엄마, 창문으로 햇님이 들어와. 방이 따뜻해.
그러게, 우리 소리방 하면 딱 좋겠다. 여긴 정남향이라 하루 종일 밝대.
와, 그럼 여기서 인형놀이 맨날 할래? 학교는 어디로 가?
학교는 저기, 바로 앞이야. 엄마랑 손잡고 일 분이면 도착해.
진짜? 그럼 아침에 늦잠 자도 되겠다.
그럼 길 안 건너도 되니까 엄마도 마음이 놓여.
엄마, 저기 창밖에 나무 많은 곳은 어디야? 놀이터야?
응, 맞아. 어린이 공원이야. 이 근처에 공원이 세 개나 있어서 우리 소리 매일 다른 놀이터 갈 수 있겠네. 자전거 타기도 좋겠다.
아빠 차는 어디에 둬?
우리 차는 슉 내려가서 지하에 주차할 거야. 비 안 맞아도 된대.
우와, 좋아. 엄마, 나 이 집이 제일 좋아. 우리 여기서 살자.
이렇게 좋은 집을 착한 가격에 만나서 다행이다. 마침 마지막 남은 집이라 가격 할인도 많이 해주고 복잡한 세금까지 지원해주신대. 정말 운이 좋았어. 우리 소리 놀이방도 크게 만들어줄 수 있겠어. 여기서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자.